자, 먼저 a가 삼의 거듭제곱이라고 말을 해줬지. 그럼 이렇게 생각하자. a는 삼의 n제곱 이렇게 거듭제곱이라고 했으니까. 그러면 여기 a 자리에 대입을 해볼까? 그럼 정리하면서 대입할게요. 십팔부터 정리를 하면서. 자, 그러면 일단은 원래 식을 한 번만 써보고 갑니다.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의 네 제곱이죠? 얘는 이 곱하기 삼의 n제곱의 마이너스 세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여기 나누기죠? 그러니까 그냥 제곱으로 바꿔버릴게요. 곱하기로 바꿨으니까. 됐어요? 그러면 이랑 삼으로 정리부터 해주면 이는요, 사 빼기 삼 더하기 삼, 삼은 팔 빼기 삼은 더하기 이. 자, 그럼 정리해주면 음, 아, 여기가 육이네. 그쵸? 음. 그러면 이에 칠 곱하기 삼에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랬을 때 값이 누가 되도록? 정수가 됐으면 좋겠어. 자, 값이 정수가 되려면 얘가 양수이거나 영이어야겠지. 돼요? 그러면 어, 십 마이너스 삼 엔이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해주면 이거 n 정리 한번 해볼게. 이렇게 되니까 n은 어, 일, 이, 삼 요런 애가 돼야겠죠. 왜냐면 여기서 삼의 거듭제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n이 무조건 자연수여야 하거든. 그래서 영은 탈락된 거지. 자, 그러면 요렇게 세 가지가 나왔어요. 그러면 a는 삼의 일 혹은 삼의 이 혹은 삼의 삼인 거지? 그럼 이거 싹 다 합해달랬으니까 삼 더하기 구 더하기 이십칠 해주면 되겠죠. 됐어요?